영적인 것을 중요시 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배나 설교나 기도를 중요시 여깁니다. 상대적으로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반대로 교회 밖에만 관심을 두는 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거나 영적인 것에 대한 각별한 관심보다는 봉사하는 것을 중요시 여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두 교회 모습이 아닙니다. 한 교회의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교회는 분명 말씀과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제에도 힘써야 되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십이 절에서부터 사십칠 절까지를 우리가 원하는 교회 모습으로 봅니다. 교회가 회복해야 될 원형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모습은 자연스럽게 나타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 때문입니다. 나는 죄인인데 죄인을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니까 그 사랑의 불씨가 남아있는 한 자연스럽게 사랑을 실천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변화가 필요한 이 시점에서 변화의 시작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시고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성령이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